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주도 말씀 가운데 살려고 몸부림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론 우리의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나 주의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셔서 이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지으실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송하도록 지으신 주의 목적이 있는데 날마다 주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되게 해주셔서 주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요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하늘땅 교회가 복음으로 사는 삶이란 주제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자세히 살펴보면 종교적으로 사는 삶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랜 시간 그렇게 살아온 우리의 인생에 복음, 주의 말씀이 다시금 들려지고 있사오니 종교로 우상으로 만들어버린 우리의 내면과 생각을 깨트리는 시간이 되어 정금과 같이 주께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복음은 생명이 있고 사람을 살리고 사랑이 있고 소망이 있으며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사오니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자녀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에게 복음이 잘 들려지도록 주의 성령님이 각 심령마다 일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 세상과 이 세상의 가치관들과 맞서 싸울 복음의 전신갑주를 입은 세대가 일어나길 원하오니 우리 자녀 세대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모두가 좋은 땅에 있는 자로 인내로 결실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시간 되어 우리의 영혼육 전 인격이 소생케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날마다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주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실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온 모든 성도님들이 주께 힘을 얻어 세상 가운데 파송되어 나아가길 원하오니 성령님 충만함으로 일하여 주시길 원하며 우리 모두 주님께 영광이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